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합니다. 양주시가 제이십삼 회 노인의 날을 맞아 지난 팔 일 올해 백 세를 맞으신 관내 어르신 일곱 명에게 장수지팡이인 청려장과 함께 문재인 대통령의 축하 서한을 전달했습니다. 정부는 옛 선조들의 전통에 따라 지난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주민등록상 백 세가 되신 어르신과 주민등록과는 다르지만 실제 나이가 백 세로 명확하게 확인된 분에게 청려장을 선물해왔습니다. 이날 기념품으로 증정된 청려장은 명아주라는 풀로 만든 가볍고 단단한 지팡이로 건강과 장수를 상징합니다. 김대순 부시장은 일곱 명의 관내 백 세 어르신 중 덕정동에 거주하고 계신 이명의 어르신을 직접 방문해 장수지팡이 청려장과 대통령 축하서한을 전하고 이명의 어르신의 백 세를 축하하기 위해 자리한 마을 어르신, 자녀들과 함께 더욱 건강하고 행복하시기를 기원했습니다. 이명의 어르신은 평소 소리를 즐기며 양주농악 보존회에서 오랜 시간 활동하는 등 건강한 노후 생활을 영위하고 있으며 가족들과 함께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에게 봉사하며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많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김대순 부시장은 어르신들이 더욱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 생활을 보낼 수 있도록 적극 노력할 것이라며 노인에 대한 사회적인 관심과 경로효친 사상을 고취하는 등 노인복지 증진에 힘을 쏟겠다라고 밝혔습니다. 이상으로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.